우촌TV 천오백오십육 회 장지성 시인이 쓴 이암산이란 시조집에서 작품 두 편을 만나겠습니다. 장지성 시인은 천구백사십오 년 충북 영동에서 태어나 서라벌 예술대학 문예창작학과 졸업하고 천구백육십육 년 서울신문 순채문예의 시로 천구백육십칠 년 공보부 주최 제육 회 신인예술상 문학부분 소설특상을 수상하고 천구백육십구 년 시조문학의 시조로 추천 완료 등단하였다. 시조집 풍설기, 겨울평전, 꽃진자리, 외딴가수원, 이암산과 시집 제목을 팽개쳐버린 시가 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제칠 회 정운시조문학상, 이천삼 년 충북문학상, 이천오 년 제육 회 월라시조문학상, 이천십일 년 시조시학본상을 수상하였다. 한국문인협회 이사, 한국시조시인협회 부회장, 영동문인협회 창립 초대회장을 역임했다. 이암산 팔. 언제나 마주하면 서로 먼저 인사하고 스쳐서 지나치면 살며시 속에, 소매 잡는 한생의 길라잡이로 당겨주며 이끌며 그 가슴 깊은 골에 절도 한 채 숨겨놓고 산 정상 넘나드는 계절풍을 다스리며 저녁놀 덫을 위에다 항용 꿈을 지피는 겨울 이암산. 천마력 민주지산 그 능선을 뛰쳐나와 바위로 굳힌 속살 장성처럼 우뚝 서서 한겨울 상고대를 불러 설궁을 짓습니다. 시나브로 내리던 눈 더욱더 거세지며 켜켜이 쌓인 폭설 등고선이 무너지고 하늘 땅 한 자홍이 되어 솜이불을 덮습니다. 선잠 깬 새벽녘엔 쩡하는 용트림을, 눈보라 칼바람에 현을 타는 졸가리 숲, 순록의 큰 뿔로 솟아 흰 입김을 품습니다.